트런들 상대구나. 트런들이면은 라이즈 한 판 갈까요? 해보고 싶은 라이즈 빌드가 있긴 했는데 룬은 아예 그냥 정복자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그 완전 도트딜만 가는 그런 라이즈를 제가 해본 적이 없어서 염산 라이즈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보자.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뭐야, 피들스틱 상대였네? 나 top 트런들인 줄 알았는데 top 피들스틱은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요? 피들 상대로 라이즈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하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닌가? 템트리를 약간 어둠 불꽃 횃불, 리안드리 이런 쪽으로 가볼게요. 그래도 연운 한 개 정도는 가야겠지? 일 렙 때 이 스킬 찍고 왔을 거예요. 오케이, 가볍게 피해주고 나는 마순팔 뜯고. <laughs> 이 피들스틱 이 스킬 맞추기가 저게 은근히 쉽지 않긴 해. 이렇게 피해주면 됩니다. 자, 마순팔 저만 뜯고 있죠 이러면? 굉장히 맛있고. 아, 맞아버렸다. 하지만 선이랩 찍고 안무빙 쳐요. 박 한번 평타, 평타, 정복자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 포탑 한 대는 까비. 자, 이렇게 이 스킬만 묻혀놔도 방금처럼 마순팔이 쌓입니다. 아야. 아, 근데 킬각 잘하면 낼만은 할 것 같은데 뭔가 아쉽게 안 나오네. 피들스틱 집 찍은 것 같으니까 저도 갑시다. 씨에스 차이 이러면 여덟 개? 나쁘지 않아. 헛교환에 연운 하나. 근데 피들스틱이 원거리 상대로는 좀 별로일 수가 있어서 라인 좋은데. 영 한번 딜간. 뒷무빙 쳐줬다가 정복자 스택 유지를 해줘. 정복자 있어서 근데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지. 어, 잠깐만, 미안하다. 그러지 말아다오. 난입이 없어서 내가. 어, 그래도 살았다. 일 코어를 그러면 어둠 불꽃 횃불, 이 코어 리안드리, 삼 코어는 뭐 대천사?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도트딜 템보다 근데 좀 마나템이 잘 어울리긴 해요, 라이즈는. 근데 어둠 불꽃 횃불에도 마나템 들어가니까 괜찮을 수도 있어 사실. 어? 까비? 킬각을 또 보고 싶은데. 이런 거 앞무빙 한번 쳐볼까요 또? 상대 씨에스 못 먹게? 탑골드 한 칸 더 먹어주고. 와, 근데 음전자 망토 피들스틱은 진짜 뭐예요? 리안드리를 먼저 가야겠는데? <laughs> 이렇게 한다고? 아니, 게임을 재밌게 하시네. 탱 피들스틱인가 보다. 피들스틱이 근데 왜 안 나오지? 사라졌어. 뭐야, 피들스틱 왜 거기 있어? 제 상대가 갑자기 신드라로 바뀌었는데요? 라인 swap을 한 건가? 피하긴 했다.
갑자기 제 신, 제 상대가 신드라가 되긴 했는데 왜인지 모르겠어요. 오, 근데 라이즈로 신드라 좀 쉽지 않긴 하다. 일부러 라인 swap을 한 것 같죠? 일단 이큐로 한번 딜교환 해주고. 플래시 있니? 한번 크게 돌아서 미니언한테 죽어라. 어, 잠깐만요. 죽었나? 어? <laughs> 이걸 살아? 다행이다. 살짝 무리긴 한데 한 칸 더 먹고 싶어. 한 칸 더 먹... 어? 먹지 말걸. <laughs> 아유, 놀랐잖아. 자, 이러면 그래도 어둠 불꽃 횃불 하나 나왔네요. 아, 근데 이번 판은 헤르메스 무조건 가야 되긴 하겠다. 근데 이게 어둠 불꽃 횃불이 사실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좋았었는데 요새는 뭔가 살짝 애매한 느낌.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무난해. 자, 어둠 불꽃 횃불로 계속 불 태울게요. 아야. 속박 한번 해주고 어둠 불꽃 횃불. 피들스틱 반피. 그래, 이 맛이지. 아, 근데 아래쪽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나? 도트딜 때문에 타워 앞에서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이거 트런들 아래쪽이라 근데 계속 세게 해도 되겠다. 도트딜 계속 넣으면서 갉아먹기? 포탑 툭툭 건드리면서. 아, 근데 확실히 피들이 이 음전자 망토 하나 사오니까 피가 안 달긴 하네요. 단단한데? 잠깐만, 피들스틱가 이거 아니지. 속박 한번 해주고. 가자, 비에고야. 공포 다 빠졌는데. 내가 타워 탱해주는 중? 잠깐만, 괜찮니? 공포 한번 넣어줄 수 있나? 어? 일단 살긴 했는데. 어, 잠깐만. 한 턴 빠져야 될 것 같아, 일단. 제발. <laughs> 근데 이러면 둘 다 잡았다. 다행이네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거 어둠 불꽃 횃불 가도 딜은 충분히 나오는데? 예상한 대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가는 중. 좋은데? 어? 잘 걸었다. 앞라인 먼저 볼게요, 저는. 잡고. 속박해줄게. 좋은데?
나한테 궁 쓰려나? 어. 오, 잠깐만. 궁 빠졌다. 난 여기까지. 이러면 게임 좀 많이 유리해졌는데? 오케이. 제가 원하는 아이템 일단 두 개 나왔습니다. 이 도트딜 라이즈로 간다. 사실 이런 라이즈는 진짜 해본 적이 없어서 도트딜 일단 마구마구 넣어볼게요. 어? 하고 있긴 해. 가자. 트런들 속박? 도트딜? 어, 잠깐만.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궁을 이쪽으로 한번 써보자. 안 되겠는데요? 아타칸 먹히겠다. 어, 잠깐만, 물렸어. 오, 딜 잘 나와요 그래도. 아타칸은 줘야 될 것 같죠 근데? 아타칸 주고 mid top 밀고 있으니까. 아, 나 근데 피 상태 안 좋아서 이거 피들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볼까요? 도트딜 넣으면서? 살짝 가봐? 몰라, 그냥 플래시 써! 잡았다. 오케이. <laughs> 아니, 재밌는데? 이러면 일단 top 이 렙 차이. 이게 확실히 이런 도트딜 템 갈 때는 상대 갉아먹는 재미가 있어. 자, 일단 대천사까지도 완성. 일단 이거 바론에 텔포 한번 씁시다. 바론 버스트 할만하겠다, 우리 빨라서. 일단 바론을 먹어. 오케이, 바론 먹었고. 썸 보자, 썸 보자. 그랩 없나? 자, 속박 한번 해줘. 오, 잘 끌었다. 좋은데요? 도트들을 그냥 일단 넣어줄게요. 이렇게. 나이스. 미드 가면 끝나려나? 신드라밖에 안 남긴 했는데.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지지. <laughs> 피들스틱 상대로 이 염산 라이즈 잘 보여드렸다. 오, 이 염산 라이즈로 딜량까지 일 등 생각보다 많이 넣었는데? 근데 뭔가 이 탱커 많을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가 이런 조합일 때는 뭔가 좀 애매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하네요. 루덴이 더 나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뭐 한번 실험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한 거니까 그래도 딜량 일 등 했으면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이 도트딜만 가는 라이즈 야무지게 보여드렸네요. 좋았다. 지지. 이번 판은 잭스 상대. 어?
미니언 생성까지
가볼까? 플래시 잘하면 뺄만 하겠는데요? 아닌가?
플래시는 못 빼겠다. 잠깐만. 모르겠다. 나 그냥 들어가. 죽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상대 bottom까지 왔을 줄은 몰랐다. 탈진 안 걸렸으면은 점멸 써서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까비. 점화에다가 정복자라. 근데 천천히 합시다. 지장 없긴 해요. 아야. 오, 미안 미안. 한돈 빠지고. 오케이, 플래시까지 뺐네. 이게 일 레벨 점화 정복자 렝가는 근데 진짜 세긴 해. 다리우스나 워윅 같은 챔피언들도 스택만 쌓아놓으면 이깁니다. 아마 프리징 하고 싶어 할 텐데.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뭔가 집탐 잡기 좀 애매한데? 라인전 조금만 더 합시다. 아, 근데 이거 니달리 top동선이라서 살짝 애매하긴 한데. 짜오도 들어간다. 아, 이거 짜오랑 같이 갑시다. 이러면 라인 푸시하고 짜오 들어가고 싶어 하니까. 니달리 노플인데. 나이스. 라인전 더 세게 해. 오. 짜오도 근처에 있어서 아직 반격 쿨 타임일 거라. 까비인데? 근데 근처에 흰짜오가 있어서. 나이스. 아, 이 짜오 좋은데? 아, 이러면은 포탑골드 먹고 집 한번 다녀옵시다. 첫 귀환에 티아멧이 나왔으면 굉장히 기분이 좋다. 여기서 그냥 프리징까지 해버려. 킬각을 더 내고 싶긴 한데. 어? 각 나오니까 이런 거 쭉 빠지겠죠? 잡을만한데? 플래시 써서 그냥 잡아줄게요. 상대가 치속이라서 맞딜로 싸우면 힘들고 한번 끊었다가 가야 됩니다. 포탑골드 또 먹고 집 또 가. top에 니달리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긴 한데 잭스가 여기서 아예 프리징을 해버리네? 이거 티아멧 있어서 딱히 의미 없긴 합니다. 한번 묶어주고 티아멧이랑 W 데미지 넣기. 잭스 육 레벨 찍혔고 최대한 갉아먹겠습니다. 아마 집 찍지 않을까? 어? 뭐야, 누구세요? 이건 아니지. 잡을만한데? 오케이. <laughs> 아니, 나 처음에 와드인 줄 알았어. 질리언이 왔었구나.
어? 잡았다. 네, 이러면 top은 완전 터져서 웬만하면 변수가 없긴 합니다. 잭스 텔포까지 빠졌고 집 한번 가자. 와, 구 분에 히드라까지 완성. 좋아요. 잠깐만. 가고 있긴 한데 잭스랑 짜오랑 눈 마주쳤네? 궁극기 그냥 킬게요. 묶어주고. 플래시 있나? 못 껐는데 또. 그렇지. 잭스가 와드하러 가다가 짜오랑 눈 마주쳤나 보네. 근데 진짜 잭스는 렝가로 잡기가 좀 편해. 제가 데이터가 너무 많아서 항상 말하지만 너무 많이 만나봤어요. 어? 자, 이런 것도. 까비? 여기까지만. 다시 피업하면 됩니다, 저는. 히드라 있어서. 근데 이번 판 십오 분 서렌 나올만 하겠다. 그 스킬 한 대 긁어주고. 다음번에 다이브각 나오겠는데? 벌써. 어? 히드라가 안 맞았네? 자, 괜찮습니다. 이러면은 포블까지. 근데 요새 잭스가 다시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다. 우리 조합이 이래서 그런가? 좀 평타 위주 챔피언이 많긴 하네요. 근데 요즘 들어서 제이스보다는 제이스는 잘 안 나오고 잭스가 많이 나와. 자, 이 차 포탑까지 밀어 낼 수 있나? 오케이. 자, 빠지고. 궁극기 쓸게요, 이거. 어? 오케이, 까비. <laughs> 아칼리가 있었구나. 와, 내 징크스도 지금 잘 커가지고 진짜 서렌 나오겠는데? 잠깐만, 이거 옆에 뭐 있나? 이거는 볼게요. 좀 빠지고. 궁극기 있니? 궁극기가 있네. 될라나? 잡긴 했다. 그냥 더 들어가, 나는. 굉장히 잘 컸기 때문에 잡아줄게요. 어, 잠깐만, 너무 아파. <laughs> 네 명은 좀 그렇다. 까비? 음, 십오 분 서렌 나왔네요. 서렌판이긴 했어. 지지 좋았다. 깔끔하게 이겼네, 그래도. 딜량까지 일 등 좋았습니다. 캐리.